요즘 하루를 보내다 보면 괜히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아픈 건 아닌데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사무실에서 일하다가도 집에 와서 쉬고 있어도 예전보다 에너지가 빨리 소모되는 것 같고요. 어디가 안 좋다고 말할 정도는 아닌데 그렇다고 컨디션이 좋다고 말하기도 애매한 딱 그 중간쯤에 머무는 느낌? 그래서 요즘은 무언가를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보다 내 몸의 흐름을 어떻게 관리할지가 더 중요해졌어요. 솔직히 이런 이야기 꺼내면 괜히 유난 떠는 것 같을까봐 말을 아끼게 되잖아요. 그게 나이 때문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제가 게을러진 것도 아닌데 그냥 몸이 먼저 신호를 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다 자연스럽게 엔엠엔이라는 성분에 대해 알게 됐어요. 엔엠엔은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 유전학 교수인 데이비드 에이 싱클레어의 저서 노화의 종말에서 소개된 바 있는 성분이에요. 싱클레어 교수에 따르면 이백오십 밀리그램 미만 섭취는 의미가 없다고 언급되어 있고 본인도 매일 고순도 엔엠엔을 섭취한다고 알려져 있죠. 또 뇌과학자로 알려진 앤드류 후버만 교수는 NMN 이 그램을 섭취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이런 이야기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이 성분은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어떤 원료로 어떻게 접근하느냐가 중요하겠구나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함량과 원료를 보게 됐고 제가 선택한 건 라라비타 NMN 믹스 이 그램 파우더 스틱이었어요. 라라비타는 한국 최초로 유스에버 상표 사용권을 획득한 브랜드이고 백 퍼센트 유스에버 원료만 사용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고순도 엔엠엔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또 친환경 이비엠 효소 생합성 추출 공법을 사용한 흡수율이 높은 백 퍼센트 활성형 베타 엔엠엔이라는 점도 눈에 들어왔어요. 사실 이런 성분 이야기 들으면 괜히 어렵고 멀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뭔가 특별한 걸 한다기보다는 내 몸을 조금 덜 소모하면서 지낼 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처음 며칠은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와, 뭐가 확 달라졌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며칠 지나고 나니까 예전처럼 내 몸이 피로에 끌려다니는 느낌이 줄어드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때도요. 요즘은 무작정 버티는 것보다 내 리듬을 알고 미리 살펴보는 게 중요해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루틴도 오늘은 꼭 챙겨야지 하는 부담보다는 내가 나를 조금 더 신경 써주는 느낌으로 천천히 이어가고 있어요. 이런 방식이 오히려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특별한 날에 챙기기보다는 저의 생활 반경 곳곳에 하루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챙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분말 형태라 먹기 편하고 또 한 가지 좋았던 건 이 한 포 안에 NAD 플러스 부스터로 알려진 성분들이 세계적으로 검증된 원료사 기준으로 고용량 배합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여러 개 챙길 필요 없이 단 한 포로 충분하다는 게 요즘처럼 바쁜 일상에서는 생각보다 큰 장점이잖아요. 저는 이걸 약처럼 기대한다기보다는 컨디션 관리에 대한 하나의 선택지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저처럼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쉽게 지치는 느낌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방식의 관리도 한 번쯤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래 더보기란에 상품 링크 남겨둘게요. 강요는 아니고 필요하신 분들만 천천히 살펴보시면 좋겠어요.